여러분, 안녕하세요. 은혜로운 스토리텔러입니다. 오늘은 역대하 말씀을 통해 이스라엘 왕국의 흥망성쇠를 따라가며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이 얼마나 중요한지 함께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이 이야기 속에서 역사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함께 확인해 보시죠. 역대하는 주로 남유다 왕국의 역사를 다룹니다. 북이스라엘의 역사는 거의 언급되지 않는데, 이는 역대기 기자가 다윗 왕가와 예루살렘 성전 중심의 신앙적 관점에서 역사를 기록했기 때문입니다. 역대하는 솔로몬의 통치로 시작해서 유다 왕국의 멸망과 바벨론 포로기, 그리고 고레스 왕의 귀환 명령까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역대하 일 장부터 구 장까지는 솔로몬 왕의 통치 시대를 다룹니다. 솔로몬은 왕위에 오르자마자 기브온 산당에서 일천번제를 드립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무엇을 구할 것인지 물으셨고, 솔로몬은 백성을 다스릴 지혜를 구합니다. 솔로몬이 하나님께 아뢰되 주께서 전에 내 아버지 다윗에게 큰 은혜를 베푸시고 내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이제 주께서 내 아버지 다윗에게 허락하신 것을 견고하게 하옵소서. 주께서 나를 땅의 티끌같이 많은 백성의 왕으로 삼으셨나이다. 주께서는 이제 내게 지혜와 지식을 주사 이 백성 앞에서 출입하게 하옵소서. 이 많은 주의 백성을 누가 능히 재판하리이까 하니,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것을 마음에 두어 부나 재물이나 영광이나 원수의 생명 멸하기를 구하지 아니하며 장수하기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백성을 재판하기 위하여 지혜와 지식을 구하였으니 그러므로 내가 네게 지혜와 지식을 주고 부와 재물과 영광도 주리니 내 전의 왕들도 이러한 일이 없었거니와 내 후에도 그러한 일이 없으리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의 겸손한 요청을 기뻐하시며 지혜뿐만 아니라 부와 영광까지도 허락하셨습니다. 솔로몬은 이 지혜로 나라를 통치했고 가장 중요한 과업이었던 성전 건축을 시작합니다. 다윗이 준비했던 재료들을 가지고 솔로몬은 칠 년 육 개월 만에 웅장하고 아름다운 성전을 완성합니다. 성전 봉헌식에서 솔로몬은 이스라엘 백성과 온 세상을 위한 기도를 드렸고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 임했습니다. 솔로몬이 기도를 마침에 불이 하늘에서부터 내려와서 그 번제물과 제물들을 사르고 여호와의 영광이 그 성전에 가득하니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전에 가득함으로 제사장들이 능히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지 못하였고 이스라엘 모든 자손은 불이 내리는 것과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 위에 있는 것을 보고 허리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경배하며 여호와께 감사하여 이르되 선하시도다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히 있도다 하니라.
이 장면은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기도와 성전 건축을 기쁘게 받으셨다는 분명한 증거입니다. 솔로몬의 통치 기간 동안 이스라엘은 전례 없는 평화와 번영을 누렸습니다. 그러나 솔로몬은 말년에 이방 여인들을 가까이하고 그들의 신을 섬기며 하나님을 떠나는 실수를 범합니다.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이 왕위에 올랐을 때 백성들은 솔로몬 시대의 무거운 부역과 세금을 줄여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그러나 르호보암은 백성들의 고통을 외면하고 오히려 더 무거운 멍에를 지우겠다고 선포합니다. 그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는 너희에게 무거운 멍에를 매게 하였으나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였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리라 하니라. 이로 인해 이스라엘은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분열됩니다. 르호보암은 남유다의 왕이 되고 여로보암은 북이스라엘의 왕이 됩니다. 역대하는 이때부터 주로 남유다 왕들의 역사를 기록하며 그들의 통치가 하나님 앞에서 어떠했는지 평가합니다. 역대하는 남유다의 왕들을 평가할 때 그들이 하나님께 순종했는지 아니면 불순종했는지에 초점을 맞춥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말씀에 순종했던 왕들에게는 번영과 승리를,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을 떠났던 왕들에게는 재앙과 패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사왕은 통치 초기 우상을 제거하고 하나님께 부르짖어 구스 군대를 물리치는 큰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아사가 여호와 하나님께 부르짖어 이르되 여호와여, 힘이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 주 외에는 돕는 이가 없사오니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도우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오며 주의 이름을 의탁하옵고 이 많은 무리를 치러 왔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우리 하나님이시오니 원하건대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구스 사람들을 아사와 유다 사람들 앞에서 치시니 구스 사람들이 도망한지라. 여호사밧 왕 역시 하나님을 찾고 율법을 백성에게 가르쳤으며 모압과 암몬 연합군과의 전쟁에서 찬양대를 앞세워 나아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승리하는 기적을 경험했습니다. 히스기야 왕은 악한 왕 아하스 이후 유다의 영적 암흑기를 끝내고 성전을 정화하며 유월절을 지키는 등 대대적인 종교개혁을 단행했습니다. 앗수르의 침략 앞에서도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여 하나님의 기적적인 보호를 받았습니다. 이사야가 히스기야에게 나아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네 집에 유언하라. 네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 히스기야가 얼굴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주 앞에서 진실과 전심으로 행하며 주의 목전에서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심히 통곡하더라.
반면 아하스 왕과 므낫세 왕처럼 우상을 숭배하고 백성들을 죄악으로 이끈 왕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습니다. 특히 므낫세는 유다 역사상 가장 악한 왕으로 기록되지만 포로로 잡혀갔을 때 하나님께 회개하여 다시 왕위에 복귀하는 은혜를 경험하기도 합니다. 이는 하나님의 용서와 회복을 보여주는 중요한 예입니다. 결국 유다 왕국은 계속되는 불순종과 우상 숭배로 인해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됩니다. 시드기야 왕 때 바벨론에 의해 예루살렘이 함락되고 성전은 파괴되며 백성들은 포로로 끌려가는 비극을 맞이합니다. 이에 토지가 황폐하여 안식년을 누림같이 안식하여 칠십 년을 지냈으니 여호와의 말씀이 이루어졌더라. 이 말씀은 유다가 멸망한 이유를 명확히 밝힙니다. 백성들이 안식년을 지키지 않았던 죄에 대한 심판이었죠. 하지만 역대하는 절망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마지막 장은 바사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이 유다 백성에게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성전을 건축하라는 명령을 내리는 것으로 마무리됩니다. 바사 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으로 하신 말씀을 이루시려고 바사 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바사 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 만국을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사 유다 예루살렘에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올라갈지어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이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다시 한번 보여주는 약속의 성취이자 회복과 소망의 메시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심판 중에도 그분의 백성을 잊지 않으시고 약속하신 대로 다시 회복시키시는 분이십니다. 역대하의 역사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언약에 신실하시고 공의로우시며 동시에 자비로우신 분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왕들의 흥망성쇠는 곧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어떤 선택을 했는지에 달려 있었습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이 역대하의 말씀은 깊은 교훈을 줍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 진정한 평안과 형통의 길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나눈 성경 말씀이 여러분의 삶에 깊은 울림과 깨달음을 주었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있게 탐구하는 시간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은혜로운 스토리텔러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